백십육 번 보겠습니다. 어, 가식을 우리가 해석하게 되면은 fx 빼기 gx가 어, 중근 일을 갖는다 했기 때문에 이게 얘는 몇 차식이죠? F가 이 차, G가 일 차이기 때문에 얘는 이 차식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, a 곱하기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어, 식을 둘 수가 있겠고요. 나식을 통해서 에프이가 이, 지이가 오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가식에다가 이를 대입해 주게 되면은 에프이 빼기 g의 이가 어, a가 될 텐데요. 에프이가 이, 지가 오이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fx 빼기 gx는 마이너스 삼 x 빼기 일의 제곱이 될 거고요. 문제에서 물어본 것은 결국에 f 마이너스 일 빼기 g 마이너스 일이겠죠. 그래서 위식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게 되면은 어, 마이너스 십이, 삼 번이 나오겠습니다.